잘 갖고 노네. 밤이 좋아?
재밌어?
응, 강아지 같아. 저렇게 침 묻혀서 한대.
응. 나 3박 4일 놀아야 되는데 이럴 거야?
벌써 지쳐도 된다고? 이상하다.
밤이. 밤이 불쌍한 표정에 빨리 와.
왜 흐린 눈에?
나는 지독한 놈이라서 나 안 오면 잡아가.
이렇게 몇 분 만에.
아!
아, 행복해 보이네.
아구 잘했어. 아구 잘했어.
둘이 많이 친해졌네.
깨물지 마.
오, 강아지!
아! 아!
어이구, 어이구, 이주가 보면 이거 퍽 서운해하겠는데?
아!
오,
팜, 팜, 팜.
오, 어이구, 어이구.
아구 잘했어. 아구 잘했다. 아구 잘했다.
힘들어? 시제, 시제.
알았어, 시작.
다리 잡고 지금 <laughs> 애원한다.
엎드려 누웠어 지금. 어, 힘들어. 아이고.
물도 하나 안 주잖아, 우리. 밤아, 뭐가 있어? 오, 흥분했어.
아니 그냥 보는 것 같은데. 보는.
그렇게 자꾸 모래가 묻어져.
눈 감아봐. 눈 감아봐. 자. 밤아, 그만해. 이제 없잖아. 밤아.
다 했어? 다 봤어?
아이.
오, 막 이제, 바로 찾아가네.
밤아.
너 거기 있어봐. 강아지 같네. 아유, 밤이 신났지? 아유, 밤이 신났어, 신났어.